오늘은 마가복음 8장 말씀입니다. 이 8장 말씀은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는데요. 이 8장은 7장과 긴밀하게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8장은 어떻게 시작하는가 하면 이후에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7장과 깊이 관련이 있음을 첫 문장 이후에 또는 이제 다른 번역으로는 그 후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7장에서는 여러분 6장에서는 평지 설교를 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5장부터 7장에서는 산상 설교를 했다라고 하면 누가복음에서는 평지 설교를 하고 난 이후에 갈릴리와 가버나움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특별히 그 지역에서 7장에서는 백부장의 종의 병을 고치신 이야기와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신 이야기와 세례 요한이 질문을 합니다. 당신이 오실 그이십니까? 아니면 다른 분을 제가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말을 할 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보고 들은 것을 알려라. 보지 못하는 사람이 보고 다리를 저는 사람이 걷고 문둥병 환자가 깨끗해지며 듣지 못하는 사람이 듣고 죽었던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된다고 하라. 그렇게 세례요한의 제자를 통해서 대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7장의 사건이 옥합을 깨뜨려 향유를 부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바리새인 시몬이 예수님을 자기 집에 식사 자리에 초대했습니다. 바로 그 식탁에서 한 여인이 슬그머니 뒤로 와서 예수님께 옥합을 깨뜨려 향유를 부으면서 눈물로서 예수님의 발을 씻기시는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서로 나누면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리새인 시몬과 이 이름 없는 한 여인이 누가 예수를 더 사랑하시는가? 누가 주님을 더 사랑하는가? 한 끼 밥을 대접한다고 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인가? 밥을 대접하면서 그래, 내가 이분에게 내 정도가 돼야지 이분에게 밥을 대접할 수 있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일까? 아니면 자기가 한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자각하면서 회개하고 그동안의 모든 생활을 뉘우치고 눈물로서 여인의 그 머리카락으로서 예수님의 발을 씻는 사람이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사람일까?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내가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예수를 메시아 그리스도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 아닐까? 바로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의심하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 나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영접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말씀합니다. 8장을 시작하면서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 전에 말입니다. 예수님을 잘 섬겼던 사람들이 있는데 그 잘 섬겼던 사람들이 12 제자가 아니라 이름 없는 이 한 여인과 똑같이 이런 여인들이 예수님을 아주 잘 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1절, 2절, 3절 쉬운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 여러 성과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하나님 나라에 관한 좋은 소식을 전하셨습니다. 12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다녔습니다. 악한 영과 병에서 고침을 받은 몇몇 여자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이들은 일곱 귀신이 들렸던 막달라라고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신하인 구사의 아내 요한나와 수산나, 그리고 그 밖의 다른 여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재산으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겼습니다. 아멘. 자, 놀라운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누가는요, 그 시대에 모든 사람들이 천시하였던 여인들이 예수를 가장 잘 섬겼다라고 말씀한, 누가복음 서론에 여러분과 계속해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누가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가난하고 불쌍하고 소외된 사람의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이방인들의 관심을 가지고 있고, 특별히 사마리아인의 매우 큰 관심을 가지고 있고, 여인들의 관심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서론 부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정리하고 지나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각 성과 촌에 두루 다니시면서 전파한 복음의 내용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서에 나타나 있는 우리 주님의 메시지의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주님께서 최초로 입을 열어 선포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공생애에 약 3년 동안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고요. 그리고 십자가에 매어 달리고 죽으신 후에 사흘 만에 부활하신 후에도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다가 승천하셨습니다. 결국 예수께서는 복음을 통해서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고 자신을 메시아로 받아들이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누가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2 제자 외에 예수를 잘 섬겼던 사람들은 여인들이었다라고 말합니다. 7장에서 제일 마지막에 바리새인 시몬과 한 이름 없는 여인, 한 여인. 자, 여러분, 왜 여기서 이름 없는, 그냥 이 사람이 마리아였다. 다른 성경에서는 마리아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여기서는 마리아가 아닙니다. 그냥 이름 없는 한 여인입니다. 그 성경하고 똑같은 내용인데 내용이 잘못됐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똑같은 내용이지만 누가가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가 바로 있습니다. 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예수를 가장 잘 섬겼던 사람들 가운데 그 당시에 천대받던 여인들처럼 여러분들이 되라. 이 말씀을 누가가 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 여인들은요, 일곱 귀신이 들렸다가 예수께 고침을 받은 막달라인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그리고 수산나와 다른 여러 명의 여자들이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막달라 마리아는 귀신이 들렸으나 예수님께로부터 고침을 받고 주님을 극진히 섬겼던 여인이었습니다. 여기서 귀신이 들렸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렇게 정신이 좀 나간 것처럼 행동하는 그런 귀신이 들렸다는 의미보다 일곱 귀신, 이게 뭡니까? 이 세상의 모든 화려함과 돈 많음과 권력을 추구하던 그러한 여인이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는 자기의 그 이쁜 모든 것을 통해서 세상적인 것을 추구하던 여자였는데 예수를 만나고 나서 그 모든 세상의 일곱 귀신을 다 물리쳤던 정말 은혜를 많이 입었던 여인이었다.
그녀는 주님을 극진히 섬겼습니다. 그리고 요안나는 어떤 여인인가 하면 그 시절 갈릴리를 다스렸던 분봉왕 헤롯 안티파스의 재산을 관리하고 있는 관리인인 구사의 아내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조그마한 유대나라지만은 거기서 재무부 장관을 하고 있던 사람이니까 얼마나 돈이 많았겠습니까? 그의 아내였습니다. 이 여인들은 모두 우리 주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입고 나서 주님을 섬기는 봉사와 헌신의 삶을 살았는데 오늘 이 여인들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들은 자기들의 소유로 저희를 섬겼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의 소유로 예수님을만을 섬겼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모든 제자들과 무리들까지 섬겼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여인들의 봉사와 헌신과 요즘 말하면, 요즘으로 적용하면 헌금 생활, 대단한 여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12명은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다 어부, 세리, 그렇게 해서 이 사람들은요, 그 시대에 소외받고 있는 사람들을 예수께서 들어서 제자로 삼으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여인들은 봉사와 헌신과 헌금 생활에서 아주 모본을 보이는 그러한 삶이었다. 적용을 한번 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이 봉사와 헌신 그리고 헌금 생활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내가 왜 봉사 안 되고 헌신 안 되고 헌금 생활을 못하는 걸까요? 돈이 없어서 못하는 걸까요? 건강이 없어서 못하는 걸까요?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특별히 목사인 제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뭐냐? 주님으로부터의 큰 은혜를 입은 적이 전혀 없거나, 아니면 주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입었었는데 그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봉사 잘 못하고 헌신 잘 못하고 헌금생활 잘 못하는 것이지, 여건과 환경이 되지 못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자신밖에 모르고 우리가 인색하게 살고 우리 스스로가 굉장히 삶의 여유가 없는 이유가 뭐냐 하면 주님으로 받은 은혜의 문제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은혜만 잊어버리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정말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고 충성할 수 있다. 그렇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곰곰이 해봤습니다. 어제는 늦게까지 우리 집사님들과 이야기하고 올라가서 새벽 한 3시 정도까지 쭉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아하, 지금 나에게 2024년을 시작하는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우리 주님의 은혜를 다시 회복하는 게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회복하라. 2024년도를 시작하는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기회를 가질 수 있다면 큰 은혜 받은 사람이 될 것이고, 막달라 마리아처럼 혹시나 우리가 일곱 귀신 가운데 한두 귀신, 서너 귀신이라도 들어있다라고 한다면 주님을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버릴 수 있는 그러한 결단을 할 수 있어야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여러 마을에서 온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아오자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비유로 말씀하시되라는 헬라어는 비유의 방법으로라는 뜻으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데에는 무언가 의도가 있음을 강하게 암시하고 있습니다. 여기 비유는 헬라어 파라볼레에 해당되는데 이 말은 곁으로를 뜻하는 파라와 던지다라는 것을 뜻하는 발로의 합성으로 한 물건을 다른 물건 곁에 두고 비교함으로써 그 실체를 정확히 아는 방법을 뜻합니다. 저는 이 문장을 탁 쓰면서 아, 그렇구나. 바리새파 시몬과 이름 없는 한 여인의 헌신, 이 헌신을 이야기하는 것도 비유의 전제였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두 사람을 서로 나란히 세워놓고 그 실체를 정확히 알게 하는 방법이 그 자체가 비유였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달리 말해서 어려운 이치를 다른 것에 빗대어 쉽게 설명하는 것을 비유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함께 5절부터 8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씨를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렸는데 어떤 씨들은 길가에 떨어져 발에 밟히기도 했다. 하늘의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기도 했다. 어떤 씨들은 바위에 떨어져 자라다가 물이 없어서 시들어 죽었다. 어떤 씨들은 가시덤불에 떨어져 가시덤불이 함께 자라서 자라지 못하게 했다. 어떤 씨들은 좋은 땅에 떨어져 자라나서 100배의 열매를 맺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예수님께서 외치셨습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어라. 아멘. 첫 번째는 길가에 떨어진 씨앗입니다. 두 번째는요, 바위 위에 떨어진 씨앗입니다. 세 번째는요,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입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네 번째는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입니다. 자, 9절과 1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이 비유가 무슨 뜻인지를 예수께 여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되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비유로 말을 하였다. 이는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나님 나라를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의미와 교훈은 예수를 영접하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은 마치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는 것처럼 무가치할 뿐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메시아로 인정하고 복음을 영접하는 자들만이 하나님 나라의 주권과 통치를 비롯한 그 나라의 모든 영역에 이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성령의 다스림과 지배를 받는 자들만이 하나님 나라의 크고 비밀한 것을 깨달을 수 있었는데, 이러한 자들은 당시 예수님을 스승으로 할 때만 너희에게는 비밀을 아는 권세가 주어졌다. 비밀을 아는 너희들은 나한테 직접 이 비밀을 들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예수를 영접하지 않았느냐? 그 한 여인도 예수를 영접하지 않았느냐? 모든 예수의 제자가 되려고 하면 예수를 영접한 사람만이, 백부장이 예수를 영접하였고 나인성 과부가 예수를 영접하였기에 죽은 아들도 살릴 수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비유를 하십니다.
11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비유는 이것이다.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런데 씨를 뿌리는 자는 누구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 말입니다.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씨를 뿌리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잘 알아야만 됩니다. 자, 해석을 합니다. 오늘은 뭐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 말씀을 읽기만 해도 됩니다. 첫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길가에 떨어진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나 마귀가 와서 그 마음에 있던 말씀을 빼앗아 간 사람들이다. 이들은 믿지 못하며 구원을 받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었으나 마귀가 와서 새들이 와서 그 마음에 있던 말씀을 빼앗겨 버린 사람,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길가와 같은 마음밭에 떨어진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혹시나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는 잘 받았는데 빼앗겨 버리지 않았는지. 두 번째입니다. 13절 읽겠습니다. 바위 위에 떨어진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쁨으로 받지만 뿌리가 없는 사람들이다. 이들은 잠시 동안 믿으나 시험을 받을 때에 넘어진다. 아멘. 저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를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교인들 중에요, 제일 위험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말하는 거 아닙니다. 교회 처음 와가지고 야, 이 교회 진짜 하나님 말씀 좋다. 우리 목사님들 말씀 들으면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한 말씀이다. 그런 말씀하면 저는 참 위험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처음 들을 때는 기쁨으로 받으나 어떠한 일들이 있으면 시험을 받아서 떨어지는 사람이 되더라. 그렇게 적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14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가시덤불에 떨어진 것은 말씀을 듣지만 살아가는 동안에 재물에 대한 염려와 인생의 향락에 사로잡혀 열매를 맺는 데까지 자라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아멘. 자, 여러분, 지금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앗. 두 번째는요, 바위 위에 돌짝밭 바위 위에 떨어진 씨앗. 세 번째요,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 이 세 씨앗의 공통점이 뭡니까?
말씀을 잘 받긴 받았다는 거예요. 와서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자기 병을 고침받기 위해서, 자기 문제를 해결함 받기 위해서 예수께서 말을 할 때 구름대처럼 몰려와서 그 말씀을 듣긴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마귀에게 빼앗겨 버리고, 어떤 사람은 받을 때는 기쁨으로 받지만 시험에 빠져서 또 멀리해버리고, 어떤 사람은 바로 가시덤불, 세상의 염려, 걱정, 근심 때문에 자기를 자라게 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15절 말씀, 이제 마지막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좋은 땅에 떨어진 것은 정직하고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굳게 지켜서 좋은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다. 아멘. 여러분, 어떤 사람은 말씀을 굳게 지켜서 열매를 맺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 7장에 말합니다. 백부장 같은 사람이다. 나인성 과부와 같은 사람이다. 좋은 땅에 떨어져서 열매를 맺는 사람은 바리새인 시몬이 아니라 이름 없는 한 여인이다. 그들은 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구주로 영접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의 씨앗은 어디에 떨어졌나요? 이 마음밭은요, 네 개의 마음이 아닙니다. 다 다른 네 개의 마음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밭에 생각해 보면 여기에 길가도 있고, 여기에 돌짝밭도 있고, 여기에 가시덤불도 있고, 여기에 좋은 것도 있더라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들이 빼앗겨버릴 때도 있고, 때로는 기쁨으로 받지만 시험에 오면 그냥 말씀 쓸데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때로는 세상 염려 때문에 세상을 즐기고자 하는, 세상에 추구하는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말씀 쓸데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때로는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을 때도 있더라라는 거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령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고 이 세상을 다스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믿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전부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부분입니까?
여러분 혹시나 여기 하나님의 말씀의 손 잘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만 합니다. 손가락을 잘 보십시오. 그 다음에 듣고 읽고 그 다음에 공부하고 암송하고 묵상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매일 잘 들어야 되고 매 순간 읽어야 되고 공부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암송할 수 있어야 되고 묵상할 수 있어야 된다. 올해 그러한 사역들을 많이 할 터인데요. 여러분 꼭 우리 목사님들과 저와 함께 직분이 중하면 중할수록 꼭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읽고 공부하고 암송하고 묵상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길가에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바위 위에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가시덤불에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좋은 땅에 떨어졌습니까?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다 네 종류의 마음밭 모두가 다 하나님 말씀을 다 듣고 다 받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들이 예수를 만나지 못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 가운데서 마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겨버리는 사람도 있고요. 이들에게 받을 때는 기쁨으로 받지만 조그만 시험이 오면 그냥 나가 떨어지는 사람도 있고요. 이들이 추구하는 것이 세상적인 것, 그런 것들 때문에 말씀이 필요 없는 사람도 있고요. 이들에게 이 말씀이 옥토에 떨어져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도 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를 이제 시작한 지 오래됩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항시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두 가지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한쪽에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첫 시작도 하나님의 말씀, 과정도 하나님의 말씀, 삶의 적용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의 삶은 기도와 겸손입니다.
시작도 기도와 겸손, 과정도 기도와 겸손, 그리고 삶에도 기도와 겸손입니다. 이 두 가지를 꼭 붙들고 올 한 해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월요일 새벽 5시 반, 화요일 새벽 5시 반, 그러니까 이번에는 집회를 저녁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새벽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꼭 여러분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모든 공동체 회원들과 함께 참여하시기를 바라고, 만약 참여하시지 못하는 분들은 온라인으로 바로 중계하니까 여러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 말씀이 될 수 있게 하시고, 기도가 될 수 있게 하시고, 겸손히 하나님 말씀을 받는 순종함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르고 흔들어서 쌓을 곳이 없도록 쏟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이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이 있습니다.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 기도하시는 모든 제목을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열고 올해 지금 이 시간 우리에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은혜로 말미암아 봉사와 충성과 헌신하는 삶을 성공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